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우리 지엔씨에너지가 파동을 크게 크게 그리다가 다시 이 21선과 5일선이 수렴하는 자리에서 재차 이런 급등을 만들어냈거든요. 작년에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하고 추가적인 호재가 아직은 나오지 않고 있는 이런 시점에서도 자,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데, 자, 여기에 시장에서 가장 핫한 우리 이 엔비디아의 젠슨 황이, 자, 세계 최대 이 AI 개발자 컨퍼런스인 GTC, 자, 2025가 지금 딱 열리고 있는 만큼 과연 어떤 이슈들로 어떤 주가 흐름 앞으로 이어갈 수 있을지 하나하나 분석해 드릴 거니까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 자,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 단기로 수익 보기가 너무나도 좋거든요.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자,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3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3시부터 3시 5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 단돈 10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자, 제 연락처 010-5894-2930번으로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자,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지엔씨에너지 보시면 급등하고 횡보, 그리고 급등하고 횡보, 자, 이렇게 재차 급등을 반복을 하면서 계단식 상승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가고 있거든요. 결국 주식은 이 테마성으로 반짝하고 소멸되는 이런 종목들도 많지만, 자, 이런 실적 성장성이라는 본질적인 모멘텀은 이런 추세적인 상승을 만들어내는 건데, 이게 매출도 매출이지만, 자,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해서 무려 1304%나 이렇게 늘어나는 엄청난 실적을 기록을 했고요. 자, 여기에 이 AI 산업이 성장을 하면서 인터넷 데이터 센터 수요에 대한 급증을 만들고 여기에 설치되는 이 비상 발전 설비 수요가 급증을 하면서 자, 이런 수치를 말도 안 되는 수치를 정말 만들어낸 건데, 결국 모든 분야에서 이 AI가 성장을 하면서 이 수요 정말 계속해서 급증할 수밖에 없잖아요. 자, 여기에 이 AI 관련해서 정말 글로벌 시장을 떠들썩하게 만들고 있는 우리 엔비디아의 이 젠슨 황의 그 입을 주목할 수밖에 없는 세계 최대의 AI 개발자 컨퍼런스 바로 GTC, 자, 2025가 이렇게 열리고 있는 만큼 AI 관련주들 수급도 굉장히 강하게 지금 다시 한번 들어오고 있는데, 자, 여기에 추가적으로 터질 이 호재 이게 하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별다른 이슈도 없는 상황에서 이렇게 미리미리 들어오면서 상승에 대한 각도를 다시 한번 들어 올려놓는 이런 스마트한 머니들이 있다는 거고요. 제가 이 호재 정보를 입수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보유 중이신 분들이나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은 세력이 지금 이렇게 차트에 그리고 있는 그 의도가 뭔지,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렇게 들어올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뭐 쫓아다니고 좀 빠졌다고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이런 큰 수익을 챙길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확실한 정보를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이런 고점에서 물리거나 너무 힘들어서 팔았더니 다시 급등 나오는 이 내가 팔면 꼭 올라가더라, 자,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럼 중요한 건 대체 어떤 호재로 자, 어떻게 엮어서 추가적인 급등 랠리를 시키느냐, 바로 이 부분이겠죠. 자, 이걸 미리 알고 대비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영상 준비한 거고요. 결국 내가 얼마에 이 종목을 그러면 매수해서 얼마에 최종적으로 매도해야 하는지, 이 주식은 매수가 매도가 이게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 내용, 여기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편하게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했어요. 자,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말씀드린 내용들 4페이지로 간략하게 정리했거든요. 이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영상에서 직접 오픈을 해드릴 수는 없어서 제가 여기 번호 하나 띄워놓을게요. 여기로 종목명 지엔씨에너지 간단하게 적어서 그냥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자, 여러분들 이거 제 개인 연락처고요. 뭐 문자 남겨주신 분들 따로 제가 직접 연락드리고 이러는 거 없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하나 남겨주셔서 이 파일 정말 꼭 꼭 확인해 보시고, 제가 이 5번 페이지의 호재 내용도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지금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세력들 뭐 보유 물량, 거래량, 거래대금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2번 페이지에 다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이제 이 종목이 세력이 본격적으로 이 호재를 딱 터트리면서 출발을 할 때 곧바로 이렇게 들어올리는 게 아니라 당연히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올라가겠죠. 이 과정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대응하시라고 3번, 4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그냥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그걸 모르고 이렇게 조금만 흔들어 버릴 때, 자, 영상만 보신 우리 주주님들은 따라서 흔들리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 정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만큼 대신 여러분들 자, 구독, 좋아요 이것만 한 번씩을 좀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결국 본격적으로 세력이 들어 올릴 때 터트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 여러분들 수익 정말 만족스럽게 챙겨가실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시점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 도움 필요하신 분들 자, 010-5894-2930번으로 종목명 너무 길잖아요. 다 쓸 필요도 없이 그냥 GNC라고 이렇게 앞에 에너지 빼고 GNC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보내주셔도 제가 한 분도 빼놓지 않고 파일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말고 오히려 세력을 이용해서 수익 좀 크게 크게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호재 정보까지 전부 다 무료로 알려드리는데 왜 이걸 그냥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는지 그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 그리고는 꼭 이 호재 터지면서 급등 나올 때는 놓치고 고점에서 물리고 나서야 이때 가서 이거 이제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고 자, 이때 가서 연락을 주시면 자, 정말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러니까 자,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은 더 커다란 수익 좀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이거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정보 직접 확인하셔서 더 이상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마지막 5번 페이지에 적혀있는 호재 터지면서 추가 상승 크게 나올 우리 지엔씨에너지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 빠르게 정보 좀 확인하시고 문자 GNC라고 바로 남겨주셔서 정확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셨어요. 여러분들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제가 말씀드린 단타 수익도 좀 여유 되시는 분들은 챙겨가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저 부자친구의 힘순 찐주식 이 종가 베팅 꼭 참여해보시면서 여러분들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정말 수익 보는 재미까지 좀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